그거 하고 있는 날 막 쌍꺼풀 내고 씨발 잠도 못 자고 우리 새벽에 깨워주고 좀 있으면 온다 이러면서 <laughs> 다 깨워주고 씨
응.
이거 걸렸는데.
자는 척하고 있으라고.
어.
아니고.
음.
응.
이 막창 뜯어갖고 저기 다
인성 보소.
가위쪽 밑에. 바닥. 몇 시인데?
벌써 네 시야?
왜 집에 가고 싶나?
그냥
응? 아무 말도 안 했는데.
시간 왜 이리 빨리 가냐?
진짜? 이것도 고쳐놔야 되는 거 아니야?
음.
성능 테스트 했네.
어.
저거 찢어야지 앞에. 안 찢나? 그것도 앞뒤가 있나?
이거 이거 있던 대로 그대로 들어가야 된다.
아 진짜?
아니면 물 샌다. 물, 물 셀 수도 있다. 그래서 나중에 클램프 찝을 때 원래 있던 지 모양 그대로 이렇게 넣어줘야 된다.
음.
지 위치에.